그러면 이제 숫자가 가기 시작하죠?
아, 맞아. 알겠어, 알겠어.
들어가라.
혜인이. 자, 혜인이. 우와. 혜인이가 너무 조그맣게 나온다. 조그맣게 나온다, 니가. 파도 타봐, 파도, 파도, 파도. 파도. 아! 너무 조그맣게 나온다. 너무 조그맣게 나온다. 형부하고 언니 이거 편집할게요. 언니야 얼굴 한번 보자. 여기 한번 찍고 후에
아니, 나는 하는 거구나.
요 주변을 찍고 있습니다.
그거는 말리는요.
혜인아, 여기가 무슨 해변이에요?
여기는 코파카바나 해변이에요.
와,
여기가 3대 미항의 리우데자네이로
너무 뭐야, 약간 부산에 왔는 느낌?
대표하는 해변이죠.
그런 느낌이 드네.
네, 부산.
부산하고 좀 비슷한 분위기가.
브라질의 부산입니다.
저희 언니는 열심히 물을 마시고 있고 형부는
힘들어. <laughs>
힘든 표정으로 형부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가서 그래, 동영 체험아.
편집할게요.
편집하는 게 아니라, 그 편집하려고 하면 용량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
맞아요. 이제 끌게요.
80%만 딱딱딱딱 해가지고.
내가 하나 찍어줘. 그러면 여기 찍어줘.
어머.
안 나가. 같이 안 찍는데. 알았다. 같이 안 찍는데.
알겠어요.
동영상.
들어갈 거예요?
아, 나가라고.
가요.
별로 안 차갑네?
안 차가워요.
안 차갑다.
파도!
파도가 엄청 없다.
파도가 엄청 세요.
이게 잘못하면 들어가겠는데.
오케이.
해.